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도댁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 좋은 양파를 가지고 오늘 그 양파 아, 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어, 그냥 먹어도 좋긴 하지만 매운맛 때문에 여러 가지 야채를 같이 곁들여서 어, 많이 섭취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양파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양파전을 아, 만들기 위해서는 재료가 필요한데요. 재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준비된 재료를 가지고 양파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두 개를 지금 썰고 있는데요. 양파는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로 이렇게 곱게 채를 썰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전 하면은, 어, 부침, 부침 재료에 그 혼합 믹서된 그런 가루가 다 나오기 때문에 아주 쉽게 간단간단하게 재료만 있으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오늘 밀가루를, 다용도 밀가루를 가지고 전을 부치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용도 밀가루에는 간이 아무것도 안 돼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간을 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밑간을 좀 해주는 게 더 맛있어요. 그래서 소금을 한 꼬집 넣고요. 살짝 이렇게 버무려 놓겠습니다. 그러면 숨도 약간 죽을 뿐더러 어, 이게 밑간이 돼 있어서 전이 훨씬 더 맛이 있습니다. 이렇게 양파를, 양파 두 개 손질해 놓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어, 설화송이라고 해서 제가 마트에서 좀 비싸더라고요. 어, 삼백 그램에 칠천 원인가 주고 샀어요. 그래서 몇 개 안 되는데 오늘 이게 향이 표고버섯하고 틀리게, 음, 송이버섯 향이 나더라고요. 너무, 너무 좋아서 제가 사와가지고 몇 개 구워 먹고 있어서 굳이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혹시, 음, 표고 같은 거, 새송이, 표고, 버섯 종류 있으시면 몇 개 썰어 넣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렇게 가족들이 건강을 생각한다면 골고루 된 이런 영양분을 섭취하기 위해서 이런 거 하나하나 하실 때 조금씩 넣어주시면, 같이 드시면은 같이 섭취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남아있는 음식은 항상 이렇게 재료를 잘 이용하셔서, 어, 버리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게 현명한 우리 그 주부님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추를, 청양고추를 제가 오늘 다섯 개 정도 넣었는데, 어, 이렇게 한꺼번에 썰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한 개씩 썰면 <laughs> 요즘 바쁘잖아요. 그래서 반 갈라서 이렇게 오늘 아주 매운 땡초전이 되겠습니다. 양파는 매운 땡초 양파전이 되겠습니다. 홍초는 제가 색깔 내기 위해서 또 한 개 이렇게 같이 넣었습니다. 넣어서 썰을 거예요. 후딱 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후딱 하고, 아까 어차피 저기에는 <clears throat> 같이 넣어야 되니까 위에 올려주시고, 당근도 어, 조금만 한 이십 그램 정도 될라나 있어서 같이 넣도록 할게요. 당근 채 썰은 거 있으시면 이렇게 조금씩 넣어주시면 어, 좋아요. 색깔도 예쁠 뿐더러 맛도 있고, 또 우리 식재료도 어, 냉장고에 이렇게 보관하기 너무 오래 보관하면 버려야 되니까 그런 거 있는 거 이렇게 이용해서 오늘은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음, 양파만 넣으면 맛이 없을 것 같아서 제가 냉동실에 보니까 알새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리해먹고 나면 알새우가 있어서 저는 이것도 조금 다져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굳이 알새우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 조금 이런 거 한번 넣어주시면 훨씬 요리다운, 어, 양파전이지만 좀 고급스러운, 어, 양파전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열 마리 정도 됩니다. 조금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요. 다 같이 넣으시면 됩니다. 같이 넣으시고 이제 반죽을 할 건데요. 반죽에는 그냥 맹물에 하시면 맛이 더 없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다시마 우린 물, 다시마를 이렇게 미리 우려놨습니다. 우리 우린 물에 반죽을 할 거고요. 일단은 얘들을 약간 밀가루에 이렇게 한번 옷을 입혀준다 그러나 이렇게 한번 버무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버무리셔서 이렇게 묻었을 때 여기에 다리마, 다시마 우린 물을 조금 넣고 반죽을 하도록 할게요. 이게 반죽이 너무 무르면은 어, 주, 저, 전을 구웠을 때, 부침개를 구웠을 때 좀 처져요. 처진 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그 내용물이 알찬 그런 전을 구우려고 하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조금, 어, 국물은 작게 그리고 건더기는 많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 밀가루, 중량 밀가루 지금 제가 딱 이백 밀리리터 한 컵을 넣었습니다. 그렇죠? 그거에 양파 두 개 하면은 거의 맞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어, 조금 간이 미약할 것 같아요. 그래서 밑간을 하긴 했지만 조금 더 들어가기 위해서 여기 계란하고 이제 소고기 다시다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 다시다 영 점 오 티스푼 정도 됩니다. 이것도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소금은 아까 많이 넣진 않았어요. 그리고 계란 두 개, 계란 두 개 넣고요. 간단간단합니다. 자, 이렇게 반죽하면서 이제 팬에 예열을 하도록 할게요. 불을 약하게 하셔서 열이 오른 팬에, 팬에 해야 되니까 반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도가 거의 맞습니다. 지금 우리 양파는 항암 효과가 많아서 어, 당뇨병이나 고혈압, 동맥경화에 참 좋다 그러죠. 그래서 어떤 재료하고도 잘 어울리는 게 우리 양파인데요. 어, 생선이나 육류 냄새 제거하는데도 아주 좋고요. 또 그 요리를 했을 때 그 양파의 풍미도 훨씬 좋습니다. 그 양파 종류도 요즘에는 뭐 백색 양파, 황색 양파, 또 뭐 홍색 양파 이렇게 종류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우리 토종은 백색이랍니다. 조생종으로 백색이 조생종으로 뭐 연하고 어, 맛있기는 한데 좀 저장하기가 길게 저장하기가 힘이 들어서 어, 조금 그때그때 바로바로 구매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양파에는 황화알린이라는 암 예방의 대표 성분으로 특유의 양파 냄새, 그 냄새가 그리 좋다 그러네요. 그런데 우리가 그거 진짜 맡기가 힘들어서 생으로 먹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어, 먹기가 힘드니까 최대한 여러 가지 그 반찬 요리에 이렇게 이용을 해 주시는 게 아마 가족들 건강에도 좋고 암 예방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리브오일을, 이걸 저는 카놀라유, 카놀라유 쓰는데요. 뭐 기름 종류는 굳이 따지지 않고 요즘 좀 콩기름은 조금 안 쓰고 <laughs> 있습니다. 안 좋다 그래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예열이 된 상태에서 기름을 부으셔야지, 예열이 안 될 때 기름이 붓는 거는 조금 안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반죽이 다 됐습니다. 물론 주걱으로 떠서 해도 되지만 제가 지금 손에 묻은 관계로 이렇게 해서 한번 펴볼게요. 거의 국물이 없는 그런 양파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 펴주시는 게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펴주시고요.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 뭐 술안주도 좋지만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음, 반찬 썰어서 어, 밥상 위에 항상 우리가 밑반찬이라고 하는 거는 좀 며칠 전 해놓은 거잖아요. 근데 바로바로 한 음식이 한두 개 정도 있으면 그 식탁은 훨씬 더, 어, 풍성한 식탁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즉석 음식을 저는 조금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해서 빼보도록 할게요. 불 조절은 구워가시면서 이렇게 조금 세게 하셨다가 줄이셨다가, 저는 중약불로 했거든요. 너무 약, 약하게 하시면 기름을 많이 흡수를 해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후라이팬도, 어, 전만 부칠 수 있는 이런 후라이 하는 후라이팬 하나 놓으셨다가 하셔야지 요리하실 때 훨씬, 어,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양파 두 개에 재료가 이만큼이 나와서 보니까 한 네 장, 다섯 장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이거 한 장만 일단 붙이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네, 이렇게 됐을 때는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고, 그래서 한번 눌러서 골고루 여기에서 기름을 한 방울만 더 주시는 게 좋아요. 기름 물론, 어, 많이 드시면 안 좋긴 하는데 우리 또 이 부침 요리에는 기름이 정도 들어가야지 잘 구워지고 바삭한 느낌이 듭니다. 기름이 너무 없으면 또 맛이 없어요. 자, 이렇게 돼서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양파, 매운 양파전 만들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